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리앤파트너스의 엄민지 변호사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속하게 증가하면서 미리 예정하고 있었던 여행이나 행사 등을 취소하거나 미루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취소나 연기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고액의 위약금을 물도록 되어 있어서 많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적용되는 법은 없는지, 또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수의 여행업체, 호텔, 행사업체들은 이미 상당한 숫자의 예약 취소로 인해서 업체의 피해가 큰 상황에서 위약금을 면제해 줄 수는 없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예약을 했던 소비자들은 코로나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예약을 취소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약금 전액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일부라도 면제해줘야 되는 것이 아닌지 원성이 큰 편인데요. 이러한 경우에 적용이 가능한 일률적인 가이드라인이 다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원칙적으로는 각 계약을 체결했을 때의 계약서 내용에 따라서 취소의 가부나 위약금의 금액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먼저 자신이 체결한 계약서를 꼼꼼하게 검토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소비 생활을 위해서 사업자가 제공하는 물품 등을 이용하는 과정에서 불편을 겪거나 피해를 입은 경우에는 한국소비자원의 소비자 상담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은 단순한 권고 기준이고 반드시 따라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당사자 간의 계약에 이를 배제하는 조항이 있다거나 정해진 내용이 있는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고 제한적인 경우에만 적용된다는 점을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일반적으로 예약자의 과실이 없이 천재지변 등으로 인해서 예약을 취소하게 되는 경우에는 예약자는 위약금의 지급 책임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코로나19가 이 불가항력적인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인데요. 재난안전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르면 코로나와 같은 감염병은 사회재난에 해당하는데 사회재난은 지진이나 홍수, 태풍과 같은 자연재난과는 구별되기 때문에 천재지변에 해당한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개인 사업자뿐만 아니라 국민 전체의 불편과 손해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부 차원의 가이드라인이 하루빨리 제정되어서 소비자와 사업자가 적절하게 합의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